안녕하세요, 재희쌤입니다. 오늘은 WANNAONE에 나오는 옹성우 씨 헤어를 해볼 건데요. WANNAONE에 여러 명이 있는데 옹성우 씨를 택한 거는 일단 옹성우 씨 같은 경우는 가르마 펌 스타일을 굉장히 예쁘게 잘하고 나오시는 것 같고, 머리카락이 저랑 모질이 좀 비슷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 거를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 머리카락이 두껍다 보니까 좀 얇으신 분들이 제 거를 봤을 때 좀 느낌이 많이 다를 수 있어서 숱 많고 이제 머리카락 두꺼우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단 옹성우 씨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는 가르마 상태가 이제 약간 가르마가 이렇게 나눠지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넘기고 여기서 볼륨 살려서 이렇게 웨이브가 살짝 컬이 들어가는 스타일로 약간 쉼표머리, 약간 김비서에 나왔던 박서준 씨 헤어스타일하고 비슷한데요. 약간 아이돌스럽고 깔끔한 느낌보다는 세련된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제일 중요한 거는 블로우 드라이가 제일 중요해요. 블로우 드라이란 이제 헤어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서 드라이를 하는 걸 말하는데, 처음에 이제 드라이를 얼만큼 모양을 많이 잡고 시작하시는 거에 따라서 느낌이 천차만별로 달라져요. 그래서 꼭 드라이로 처음 머리 말리실 때부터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서 말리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가르마는 전에 했던 것처럼 이 이마 눈썹 라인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스타일로 하셔가지고 이쪽 사선으로 탈게요. 그래서 약간 가르마 스타일 하실 때 좀 좋은 분들은 이마 라인에 이제 가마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약간 소가 핫했다고 하는데 약간 그런 이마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냥 뒤로 말리기만 하셔도 이렇게 뒤집어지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가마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인위적으로 만들기보다는 최대한 손질하기 쉽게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머리가 건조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앞에 볼륨감 위주로 많이 잡고, 그 다음에 컬은 그냥 가볍게 하면서 약간 센시티브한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이 앞볼륨 잡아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고 열 주시고 식혀주는 거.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매번 언급을 하는데 이게 정말 남자분들은 여기 앞에 느낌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꼭 이 방법을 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잡고 열 주고 식히면은 약간 이렇게 볼륨이 살죠? 이런 식으로 좀 몇 번 해주시다 보면은 딱 맞게 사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이제 딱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면 돼요. 처음부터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여러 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볼륨이 살아야 될 부분은 여기서 옆에서 봤을 때 여기 부분이 볼륨이 사는 게 아니라 여기 부분이 사는 거예요. 여기 부분. 근데 동양인 분들이 거의 두상이 앞으로 이렇게 머리가 떨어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 앞에서 여기 한 두 마디, 세 마디 정도 이마에서 여기 정도가 살아야지 여기까지 다 살려버리면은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약간 볼륨이 이렇게 살면은 여기 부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 살리시면 안 되고 여기는 많이 안 살려도 되고 여기 앞에 이마 라인에서 두세 가닥 정도, 두세 개, 두세 마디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열 주시면은 볼륨감이 살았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반대편이 M자가 좀 심하시다. M자, 저 같은 경우도 M자 이마인데 M자 이마도 약간 볼륨감 주고 넘기면은 넘기는 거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데 약간 너무 이마 드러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약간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 헤어 라인에 맞춰서 떨어뜨려도 되시고 좀 본인이 이제 M자 라인이 드러나도 상관이 없으신 분들은 살짝 볼륨감 살려서 약간 이렇게 넘어가게, 여기가 이제 약간 직각이 되게 나오시는 게 예쁘긴 해요. 근데 이제 너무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살짝 타원형이 되죠. 그러면 그거보다는 이렇게 직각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너무 이마 라인이 드러나지 않는 선에서 하시는 게 약간 더 훨씬 어려 보이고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반대도 마찬가지로 이 드라이 롤로 살리셔도 되고 손으로 잡고 살리셔도 돼요. 그래서 드라이 롤이 있으시면은 열 주고 이렇게 잡고 약간 살짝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잡고 들어주고 열 주고 시키시면은 볼륨감이 이렇게 살았죠. 뽕끝 살았죠. 그래서 만약에 롤이 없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남자분들은 이게 필요 없어요. 이게 굳이 집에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남자분들은 손으로 살리셔도 돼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고 들어 올린 것처럼 손으로 잡고 이렇게 하고 열 주시고 식히시면 돼요. 잡고 열 주고 식히고 이렇게 해서 약간 지금 그냥 고데기도 하나도 안 한 상태인데 벌써부터 살짝 전체적인 느낌이 나왔죠? 여기서 이제 웨이브만 살짝 넣어주시면 되는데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평상시에 하실 때도 노력하시면 얼마든지 약간 이런 스타일은 충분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면접 보시는 분들이나 프로필 찍으시는 분들, 아니면은 중요한 미팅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PPT 발표 같은 거 있으실 때 약간 머리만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슈트 입어도 정말 너무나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중에 하나거든요. 고데기 하고 제품만 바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고데기는 오늘도 약간 플랫한 매직기 스타일을 가지고 왔어요. 이걸로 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약간 컬감이 많지 않고 약간 샤프한 느낌을 내고 싶거나 할 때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저번에 말씀드린 그 반달 모양의 고데기는 컬이 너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서 약간 샤프한 느낌보다는 약간 멍뭉미 같은 그런 약간 귀여운 듯한 느낌의 컬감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세련되고 샤프한 느낌으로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렇게 손으로 넘어가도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살짝 컬감만 이렇게 한두 개만 넣어줘도 충분히 그런 느낌이 나시고, 이제 여기 하실 때가 제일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더 중요하니까 여기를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가볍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좀 신경 써서 하시는 게 좋은데, 처음부터 어려운 부분을 하려고 하면은 망치기가 쉽고 이제 좌절하게 되는 게 크기 때문에 처음부터 쉬운 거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한 두 번 정도 나눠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살짝 투블럭인 느낌이에요. 긴 투블럭인데, 투블럭이 아니신 분들은 이제 경계를 이제 잡기가 어려우신데 약간 떨어졌을 때 가장 많이 떨어지는 머리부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컬 넣고 싶을, 그냥 자연스럽게 C컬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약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잡히는 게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자연스럽게.
거울 보시면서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넘어가는 이렇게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이제 여기 부분이 관건인데, 여기 있는 부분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가르마를 탔잖아요. 그럼 이렇게 반대로 가르마를 탔다고 생각하시고, 여기 부분에 이제 똑같이 가운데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 부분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부분이 너무 이렇게 말려서 올라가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기장을 보시고 조금 눈썹보다 살짝 기신 분들은 살짝 컬을 더 넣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머리를 좀 짧게 잘라서 약간 너무 이렇게 말려 올라가면 안 이쁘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만 넣을게요.
그래서 약간 볼륨만 살린다는 것처럼 이렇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단도 조금 살짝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끔 컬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볼륨감이 살고 이렇게 떨어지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약간 이렇게 앞머리가 약간 이렇게 눈썹에 달랑말랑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도 약간 이제 컬을 넣어서 뒤로 넘어가게 하시는 분들이 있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볼륨이 살아서 앞으로 떨어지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이제 자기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되고, 여기 기장이 좀 기신 분들은 좀 뒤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너무 앞으로 다 이렇게 쏟아져서 좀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뒤로 넘어갈 수 있게 살짝 컬을 넣어주세요. 전체적으로 모양이 다 잡혔는데 진짜 취향인데 약간 여기서 이렇게만 갖고 오셔도 약간 가르마 스타일이에요. 엣지펌이라고도 하죠. 약간 이렇게 해서 이마 이렇게 가리는 스타일로 하셔도 되고, 좀 약간 그 옹성우처럼 약간 좀 깔끔한 느낌을 원하시면 살짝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으로 하고, 여기는 앞머리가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앞에 볼륨이 많이 살기 때문에 앞머리가 이제 머리카락이 전 당겼을 때 한 코 여기 중심, 눈하고 코 사이까지 이렇게 내려오는데 한 이 정도는 되셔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 볼륨을 살기 때문에 여기가 많이 안 살리면은 약간 되게 이렇게 한테 맞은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볼륨감 살려서 이렇게 제품을 발라주시는 게 옆에서 봤을 때도 훨씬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여기에 볼륨은 죽고 여기 볼륨이 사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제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너무 제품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쓰시는 거 쓰셔도 되고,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항상 늘 쓰던 건데 다슈에서 나온 에어부스트를 사용해서 뿌리를 살짝 고정을 해주고 겉에는 살짝 wet hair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기는 이렇게 넘어가는 것처럼 제품을 바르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스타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어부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사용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입자가 물처럼 되어 있어서 뿌리시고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 얘네가 굳으면서 이렇게 약간 고정이 돼요. 그래서 정말 요즘에 제가 남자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드리고 많이 쓰는 제품인데, 일단은 모발 얇으신 분들도 이걸 쓰면 유지력이 일단 길어서 좋고, 근데 좀 세척하실 때 꼼꼼히 세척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스프레이성 이렇게 약간 그런 거기 때문에 두피에 남아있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쓰시는 게 좋고, 이제 스프레이 많이 뿌리시는 분들은 요런 걸로 이제 기본을 좀 잡아주고 스프레이로 이제 모양 살짝살짝 잡으시면서 고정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고데기로 다 모양을 잡았는데, 만약에 좀 부족하신 부분에 좀 더 손질을 보실 거면 드라이기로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다가 더 이제 볼륨을 살리려고 고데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막 더 구기려고 막 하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본인이 봤을 때 옆에가 좀 너무 튀어나왔다 싶으신 분들은 옆에서 모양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열 주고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한 3초 정도 있으시면 돼요. 그래서 살짝 요렇게 하면은 거의 완성이 됐죠. 드라이기로도 이제 마무리했고, 여기서 이제 에어부스트 뿌리고 약간 wet hair 제품 바르면 끝나요. 그래서 약간 제품이 바르기 전에 거의 모양이 한 90%는 나와야지 제품을 발라도 망칠 수가 없어요. 망하지 않는 지름길 중에 하나가 일단 드라이기랑 고데기를 했을 때 원했던 머리 모양의 90%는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 제품으로 모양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제품으로는 고정을 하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거지, 제품으로 막 모양을 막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오히려 더 떡지고 망가지고 망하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꼭 이거는 정말 꿀팁입니다. 이거는 아마 헤어 디자이너 분들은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꼭 먼저 드라이기로 모양을 다 잡아놓고 제품은 살짝 정리 정도이지 제품으로 막 모양을 만들려고 하시면은 정말 그거는 처음부터 잘 하시는 분들이면 상관없는데, 안 그러면은 정말 힘든 것 중에 하나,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걸로 이제 필요한 부분에 뿌려서
이렇게 뿌리고 손으로 문질문질 하시면은 모양이 잡혀요. 이렇게 진짜 신기하게 이렇게 여기 넘어가는 그 라인 잡히고 여기 볼륨감 살려서 약간 앞으로 떨어지는 듯한 느낌. 그래서 한 가닥이 살짝은 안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살짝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앞머리가 살짝 짧아서 아마 눈썹보다 살짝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한두 번씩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막 모양을 내려고 막 손으로 막 이렇게 만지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냥 요거 두 개로 이렇게 한두 번씩 잡아주시면은 모양이 잡히겠죠? 약간 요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약간 옹성우 씨랑은 좀 아무래도 얼굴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 머리를 약간 요렇게 예쁘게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약간 이제 모델을 찾다가 옹성우 씨가 이제 모질이 비슷해서 일단은 첫 번째 택해, 얼굴은 다르더라도 이제 약간 요런 스타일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대부분 남자분들이 약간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 중에 이제 가장 많이 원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 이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왔습니다. 옛날에 김비서 할 때도 한번 찍었었는데 조회수가 좀 그래도 제 다른 영상에 비해 좀 잘 나왔던 것 같아서 오늘도 약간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헤어를 해봤습니다. 여기서 좀 wet한 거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약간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아모스에서 나오는 스타일러라는 건데 약간 수분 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품 바르고 살짝 이렇게 잡아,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씩 좀 젖은 느낌으로 잡아주시면은 훨씬 더 약간 예쁜 세련된 느낌? 요즘에 wet hair를 원체 많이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좀 펌을 하시면은 좀 약간 요런 느낌을 내시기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머리가 굵으신 분들이나 직모이신 분들은 좀 굵게 펌 하시고 약간 말리는 거 신경 써서 말리시면 약간 요런 느낌으로 손질하실 수 있거든요. 약간 거의 C컬 펌 같은 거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오늘 이제 정리를 하자 보면은 제가 이제 여기 영상에 보시면은 처음부터 이제 드라이기로 뿌리 말리는 방법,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고데기 하는 방법, 고데기 할 때 여기 이제 M자 이마 가리는 방법, 그런 거 여기에 영상으로 같이 띄워드릴 거예요. 지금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거 보시고 이제 해주시면 되고, 또 궁금하신 거나 다른 거 있으시면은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메이크업을 이제 하는 방법을 가지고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